안녕하세요. 수셰프 치킨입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셰프치킨의 셰프입니다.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우연찮게 가족분들이랑 다른 지점에 가서 치킨을 먹어봤는데 진짜 호기심으로 간 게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방문하고 제가 장도 안 좋고 몸이 안 좋은데도 이 치킨을 먹으니까 속이 편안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랑 어머니랑 다 같이 관심이 가지게 됐고, 또 저도 나이가 30살이고 나중에 애기 생각했을 때도 제 자식한테 좋은 걸 먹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치킨에 좀 더 관심이 가지게 됐고, 손님들 반응도 애기들 데리고 오시는 손님들이 되게 많으세요. 새로운 손님들도 오시지만 오신 분들 또 오시고 또 반응도 더 좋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저는 첫 번째는 동물성 기름인 트랜스 지방이 아예 안 생기고요. 그다음에 유해 물질이나 좀 발암 물질이 거의 검출되지 않아서 손님들께 제공할 때 제가 자부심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또 직접 먹어봤을 때 물과 함께 튀겨서 되게 촉촉하고 그 가슴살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냄새에 되게 민감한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서 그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우선 신평리 시장 후문 쪽 푸르지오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주소는 국채보상로 50길 47-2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문은 오셔서도 하실 수 있지만 전화로 직접 주문해 주실 수도 있고 쿠팡이츠를 통해서 주문도 가능하십니다. 네, 저도 이 지역 거주민으로서 우리 동네 분들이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건강한 음식 같이 드시고 자주 찾아오셔서 저랑 소통도 자주 하고 제가 좋은 음식과 좋은 서비스로 대접해드릴 테니까 솔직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피드백 잘 받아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